네모난 모니터와 차가운 스마트폰 화면, 회색빛 도시의 빽빽한 건물들 속에서 우리는 언제부턴가 흙을 밟는 감촉과 바람의 냄새를 잊고 삽니다. 머릿속은 복잡한 생각들로 가득 차고 마음은 늘 무언가에 쫓기듯 불안합니다. 하지만 한 걸음만 밖으로 나와 작은 공원의 풀밭이나 길가의 가로수 아래 잠시 멈추어 서 보십시오. 그곳에는 우리를 판단하거나 재촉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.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자연은 가장 훌륭한 스승이다. 그 앞에 겸손해질 때 진정한 평안을 얻는다. 그렇습니다. 자연은 우리에게 아무것도 가르치려 하지 않지만 우리는 그 안에서 모든 것을 배웁니다. 이름 모를 들꽃 한 송이는 뽐내지 않아도 얼마나 아름다울 수 있는지 보여주고, 거대한 나무는 묵묵히 비바람을 견디며 제자리를 지키는 법을 알려줍니다. 맨발로 흙을 밟을 때 땅의 기운이 온몸으로 전해져 오고, 작은 씨앗을 심고 정원을 가꿀 때 우리는 생명의 경이로움과 마주합니다. 나의 작은 걱정과 욕심들이 얼마나 사소한 것이었는지 이 거대한 자연의 순리 앞에서 절로 고개가 숙여집니다. 그 겸손함 속에서 비로소 진정한 마음의 평화가 찾아옵니다. 오늘 잠시 시간을 내어 자연과 하나가 되어 보십시오. 가장 위대한 스승이 주는 순수한 위로와 기쁨을 느끼시기를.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.